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딱 봤을 때 누가 누구를 잡으라는 건지 참 알기가 어려운데요. 이쪽에 있는 흑돌 대마가 살아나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보면은 이 석점이 현재 위험한 상태이고 이 백돌들과 지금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흑이 어떤 기가 막힌 수를 둬서 이쪽에 두 집을 내면서 이 대마를 살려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쉽게 한 집을 내는 것은 어렵지가 않아요. 이쪽에 한 집을 냈을 때 백의 응수도 중요한데요. 이 석점이 위험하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단수를 쳐가는 것은 바로 여기를 단수 치는 것이 한눈에 들어오게 되죠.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은 이 석점을 따내면서 두 점을 포기하게 되면, 자, 이것은 흑의 바람대로 지금 흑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연히 백도 좀 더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 두 점을 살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너무 보이죠. 일단 이렇게 두는 것도 먹여치는 것이 선수이기 때문에 방금 전보다도 오히려 못한 결과가 나옵니다. 오히려 백이 단수를 칠 때 이 돌을 따내면서 지금 흑이 선수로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한 집 내는 게 좋은 수가 되는데요. 지금 이 변화도에서 지금 보더라도 맥점이 참 재밌습니다. 일단은 흑이 이쪽을 잡으러 갔을 때 백이 여기를 건너 붙이는 수가 좋아서 이걸 두고 나서 이쪽을 이렇게 젖힌다고 할 때 백이 이렇게 늘어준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를 연결하고 이렇게 따낼 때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빅이 되죠. 근데 이게 빅이라는 거는 전체가 흑이 잡혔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백은 이쪽에서 그냥 메꾸고 이 흑돌을 따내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붙이는 순간 지금 빅이 나게 되고 여기를 젖히는 것은 단수 치고 나서 막아버리면 흑이 그대로 잡혀버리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붙였잖아요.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급소가 바로 여기가 됩니다. 자, 일단 이걸 잇는 것은 없어요. 백이 이걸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패를 내는 것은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패를 내는 것은 당연히 그냥 살리는 것보다는 훨씬 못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두 번째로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여기를 이었을 때 여기를 단수 쳐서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 치는 걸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죠. 자, 잇는 거는 너무 쉬워요. 백도 응수를 좀 잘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 석점 잡는 선택을 한다면 흑이 여기를 따내는 것이 아니고요. 찔러가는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흑이 지금 잡히거든요. 그런데 흑이 여기를 이렇게 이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으면은 지금 여기 연결할 수 없으니까 따내고 살아버렸죠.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이 2번으로 이곳을 먼저 단수 치는 것이 좋은 타이밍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뭐야 어느 쪽으로든 단수를 쳐가지고 축을 만들면 흑돌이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기본 형태에서 지금 이쪽을 압박하는 것은 쉽지 않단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젖혀가는 거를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요럴 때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를 하게 되면 백이 이렇게 이어준다고 착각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백은 당연히 이 석점을 단수를 칠 거고요. 뭔가 될 것처럼 보이는데, 자, 백이 따냈을 때 아쉽게도 이 따내는 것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반드시 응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찔러서 아쉽게도 아슬아슬하게 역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여기를 젖히는 것도 쉽지가 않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쪽을 늘어가는 수예요. 백이 막으면, 자, 이제는 타이밍이 왔어요. 이걸 따낼 수가 없죠, 백이. 그러니까 백은 당연히 이쪽을 쳐야 되는데, 두 점을 따내고 백이 따낼 때 이렇게 한 집을 만들면은, 자, 이것은 완벽하게 살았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응수를 잘해야 됩니다. 정확한 응수는요, 바로 여기를 역시나 붙여가는 수예요. 찌르고 들어가는 것은 이제 단수 쳐서 안 되니까 흑의 입장에서 제일 어려운 수는 이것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변화도대로 역시 빅이 나면서 이건 흑이 전체가 잡혀버리게 되거든요. 이쪽이 지금 빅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흑이 제일 좋은 수는 바로 이 두 점을 단수 치는 수가 됩니다. 백도 지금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함정이 숨어 있어요. 연결하는 것은 이제 너무 뻔한데 이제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잡는 것을 강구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요, 요때가 좀 재밌는데요. 흑이 이 뒤로 이렇게 메꿔가게 되면은 백이 따내더라도 따내서 흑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 다시 한번 4번으로 여기를 먼저 찔러가는 수가 좋은 수예요. 정말 절묘합니다. 연결하게 하고 그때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을 수가 없죠. 따낼 때 따내서. 자, 그렇다고 해서 흑이 5번으로 다르게 수순을 바꾸더라도 안타깝게도 이쪽에서 흑이 한 집을 더 마련할 시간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정답이 좀 보이실 텐데요. 보셨다시피 지금 급소 자리가 계속해서 뭔가 이런 데를 늘면은 백이 붙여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급소 자리는 바로 이곳을 호구치는 겁니다. 자, 이런 수가 두어질 때는 보통 패가 날 때가 좀 많이 두어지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백이 이제 패를 안 내주려면 뭔가 뭐 패 모양을 안 내준다고 하면은 이런 곳을 둘 수가 있는데요. 이때 가만히 여기를 먹여칩니다.
따내는 것은 메꿔가는 방향이 중요한데 여기부터 메꿔가게 되면 백이 늘면 단수치고요. 붙여서 여기를 못 두게 하는 것은 그냥 이쪽을 단수 쳐서 기다렸다가 다음에 여기를 두면 됩니다. 백돌이 잡혀버리고 말죠. 자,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따내게 되면은 백돌이 단수가 당하면서 세 점을 따낼 때 이렇게 한 집을 내주면은 알토란이 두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 느는 것은 안 된다고 쳐요. 그러면 요런 곳을 두는 것은 어떨까요? 뭔가 패를 냈다고 유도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침착하게 가만히 디귿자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백이 늘면 단수 쳐가지고 석점이 그대로 6점이 잡혀버리고요. 백이 붙여가게 되면 역시 그 흑은 차분하게 이 한 점을 제압한 다음에 나중에 여기를 천천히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래서 이렇게 두는 것도 패가 안 되고요. 찌르는 것도 이게 오히려 자충이 됩니다. 백돌을 오히려 다 잡히게 만드는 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곳을 둘 때 백이 가장 좋은 선택은 가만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쪽을 기다렸을 때 여기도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풀더라도 꽤 난이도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두면 될까요? 한 집 내는 것부터 차분히 살펴보죠. 한 집이 냈으니까 마음이 편하죠. 뭔가 백이 이런 데 두면은 먹여쳐가지고 이게 지금 흑의 의도인데요. 백이 따낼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 그렇다면은 백이 단수 칠 때는 여기를 단수 쳐서 역시나 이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죠. 자, 그 얘기인즉슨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디귿자가 안 돼요. 오히려 흑돌이 잡힙니다. 유가무가로. 그러니까 먹여쳐서 다시 패가 났네요. 다 된 것 같았는데 아쉽게 안 되죠. 자, 그럼 두 번째, 이쪽을 단수 치는 것은 어떨까요? 요것도 이제 이어달라는 건데 당연히 이렇게 연단수로 만들어버리면 백이 안 되니까 그 다음 백이 구상할 수 있는 게 이 석점을 잡는 건데요. 그냥 석점을 잡는다면 흑이 이쪽을 연결하는 수가 좋아가지고 따낼 때 여기를 따내서 지금 성공입니다. 그런데 백이 지금 4번으로 말이죠. 역시 이쪽을 단수를 먼저 치고 단수를 치게 되면 있는 것은 어차피 뒤로 단수 치기 때문에 5점을 살릴 방법이 없고 한 집밖에 안 나게 돼요. 다 된 것 같았는데 굉장히 변화가 무시무시합니다. 자, 그래서 3번으로요. 이 자리를 먼저 젖혀갑니다. 자, 백은 단수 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요때가 키포인트인데요. 요때 이렇게 멋모르고 이렇게 환경을 집어넣었다가 큰 코 다칩니다. 백이 따낼 때 흑은 따낼 수밖에 없죠. 그때 여기를 찔러가면은 안타깝게도 8번을 찌르는 게 잘 안 보이거든요. 다시 흑돌이 잡혀버렸습니다. 자, 그래서요. 마지막 수 자, 4번 단수 칠 때 5번으로요. 정말 신기하게 여기를 먼저 뒤에서 단수를 치고요. 백이 석점을 따낼 때 서두르지 말고요. 지금은 아직 안 되죠. 흑이 이 돌부터 이렇게 제압을 해주면 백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두 점을 제압을 하면은 이렇게 멋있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서 좀 헷갈리고 좀 어지러운 분도 계실 텐데요. 그만큼 모양이 좁은 곳인데 급소 자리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흑이 이런 곳을 둘 때 여기 붙여가는 수가 계속 급소가 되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일단 호구를 치고요. 백이 폐해를 안 내주기 위해서는 이 수가 가장 어렵게 버텨가는 수가 되는데요. 요때 하나를 젖히고 단수 칠 때 마지막 키포인트가 이쪽으로 단수를 쳐가지고 따낼 때 되따내가지고 이 먹여치는 환격을 기다렸다가 이렇게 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난이도가 꽤나 높은 그런 재밌는 문제였는데요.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을 것으로 생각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